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의 주장을 맡고 있는 원딜 상윤 권상윤입니다. 어, 이제 제가 프로게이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조금 다른 프로게이머 분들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. 예, 저는 애초에 솔직하게 말해서 프로게이머를 할 생각이 없었고요. 어떻게 이제 시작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저는 이제 챌린저스 코리아 우승 상금을 얻으려고 아나키라는 팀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일 등을 하게 되었어요. 일 등을 하게 되었더니 승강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. 승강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서 엘씨케이에서 승강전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거기서 또 운이 또 좋았어요. 엘씨케이가 원래 여덟 팀이었는데 열 팀으로 이제 늘어났어요. 열 팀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저희가 lck 팀한테 지더라도 챌린저스 코리아 팀한테만 이기면은 엘씨케이에 올라갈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어가지고 거기서 또 어떻게 운 좋게 이겨서 엘씨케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프로게이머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어요. 어, 제가 부모님의 반대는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프로게이머를 할 거냐고 많은 팀에서 제의가 좀 왔었어요. 근데 그때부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너 절대 하지 마, 너 해 이런 거보다는 되게 많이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. 정말 뭐 할 수 있냐, 뭐 잘 되겠냐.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게임이라는 게 사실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이렇게 이슈화 될 줄도 몰랐고 그냥 단지 게임만 하는 이런 안 좋은 이미지가 많았기 때문에 좀 더 걱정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천 킬을 달성했을 때는 진짜 와, 내가 천 킬까지 진짜 이렇게 빨리 달려왔나 생각도 들고 진짜 되게 기쁘기도 했고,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천 킬을 하는 동안 뭔가 이렇게 크게 이룬 게 없어 좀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천 킬이라는 타이틀이라도 하나 따놔서 정말 좋았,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사실 파티 같은 건 없었고요. 저희 팀에서 또 이제 따로 약간 트로피? 조그마한 트로피 같은 거 하나 챙겨주셨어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챔피언은 이제 당연히 카이사인데, 그 카이사판을 했을 때 진짜 게임을 하는데 이게 막 너무 신나선지 너무 흥분돼선지 진짜 긴장도 많이 되고 막 손도 떨리고 재미도 있었고 진짜 그런 감정을 다시는 느껴보지 못할 것 같아요. 진짜 넥서스 앞에서 때리는 그 순간마저도 정말 떨렸고 이렇게 해도 내가 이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좀 남다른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어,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이제 가장 슬펐던 점은 사실 항상 슬펐어요. 솔직하게 말해서 매 시즌 안, 안타깝게 일 승 일 점 차이로 육 등으로 계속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은 이제 또 승강전도 또 일 승 차이로 오게 되고 항상 이제 질 때가 가장 슬퍼요, 프로게이머들은. 근데 지는 거는 이제 어, 저차저차 쌓이지만 마지막에 가서 항상 아쉽게 못 올라가는 그 부분이 매 시즌 슬펐던 것 같습니다. 어, 가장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기뻤던 적은 이제 아무래도 당연히 프로게이머라면 대회에서 승리했을 때가 진짜 다른 어떤 기쁨과는 좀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많이 기분이 좋아요. 아! 그리고 이제 제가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엄마랑 아빠한테 선물을 하나씩 사드렸어요. 엄마 이제 가방 하나 사드리고 아빠는 이제 금 하나 사드렸는데 진짜 그때 약간 좀 기분이 좀 진짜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그 마지막에 고점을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그런 거 아닐까요? 사람이 정말 이제 벼랑 끝에 몰리면은 자기도 모르는 힘이 이제 솟아오른다고 하면서 저희의 이제 옛날 잘했던 디엔에이들이 다시 또 나오지 않았을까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사실 팀원들이랑 저랑은 사실 많이 힘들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감독님이 되게 되게 아, 무뚝뚝하게 아무렇지 않게 야, 얘들아 그냥 이기면 되지 뭐, 그냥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? 얘들아 포기하지 마. 약간 이런 것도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사실 팀이 이렇게 낮은 순위에 가고 뭔가 패배를 많이 한다면은 사실 여러 문제가 있어요. 사실 처음부터 돌이켜보자면은 사실 이겨야 될 판을 너무 많이 졌어요. 그러니까 사실 상승세라는 게 진짜 꼭 타야 되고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데 어느 팀을 이기고 쭉쭉쭉쭉쭉 이겨가야 되는데 아쉽게 이기는 판도 역전당하고 지던 판도 그냥 맥없이 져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선수들끼리의 합도 스프링보다는 사실 좀 더 덜 맞았던 것 같고요. 개개인의 실수도 아무래도 스프링보다 좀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이길 팀을 많이 못 이겼던 거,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시즌 목표는 이제 저희가 사실 육 등 할 때가 제가 인터뷰에서 행복할 때, 행복할 때라고 말을 했는데 진짜 승강전에 와보니까 육 등 할 때가 정말 행복할 때였습니다. 하지만 사실 육 등에, 육 등도 <laughs> 만족할 수 없는 등수예요. 진짜 다음 시즌에는 진짜 꼭 준비 잘해가지고 꼭 포스, 포스트 시즌 이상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진짜 프로게이머 하면서 항상 이제 결승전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있었는데 진짜 베테랑 반열에 올라섰지만 아직 한 번도 결승전 무대에 올라선 적이 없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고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아, 사실 제가 장난말로 이제 막 롤드컵 가면은 이제 top은 뭐 파인애플 머리, 정글은 뭐 사과 머리 이런 걸 되게 많이 말을 하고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사실 좀 많이 멀어지다 보니까 좀 그런 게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만약 결승전을 간다 그러면은 제가 어, 뭘 해야 되죠? <laughs> 뭘 해야, 아, 원래는 이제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뭘 했냐면 진짜 머리에 이게 A, 이게 팀명 에이치엘이로 이제 딱 이제 파가지고 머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. 약간 저는 이제 좀 묵묵한 분위기보다는 약간 이제 좀 재미있는 약간 그런 거 좀 많이 만들어 보려 했는데 좀 아쉽네요. 어, 저는 일단은 재미있는 선수로 기억되고 싶고 이제 좀 잘하는 원딜 반열에 서는, 그러니까 딱 생각했을 때, 원딜 생각했을 때, 어, 상윤이도 잘하는 원딜이었다. 약간 이 정도만 돼도 만족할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가 이번 시즌을 많이 준비하면서 굉장히 좀 더 부족한 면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꼭 진짜 그 부족한 면 보완해가지고 다음 시즌 이렇게 꼭 안 좋은 성적 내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 팀이 이제 지던 이기건 승강전을 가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